아빠, 우리 치킨 시켜 먹어요. 그럴까? 여보, 탄이가 치킨 먹자는데. 안 돼. 이따 밥 먹어. 밥은 맨날 먹잖아요. 치킨 시켜 먹어요. <laughs> 안 된다니까. 오늘부터 절약 작전에 들어갈 거야. 이제부터 수도물, 치약, 휴지 전기 모두 절약이라고. 아이 갑자기 왜 그러는데? 수도, 전기, 가스 요금에 외식비, 생활비까지 나와도 너무 많이 나왔어. 게다가 세탁기랑 냉장고까지 고장나서 그거 바꾸려면 당분간은 절약해야 한다고. 아왜 어, 바꿔? 고치면 되지. 오래돼도 너무 오래돼서 부품도 없대. 하긴 오래되긴 했어. 아무튼 그렇게 알고 두 사람 다 아껴 쓰고 잡아도 소시지도 당분간 없다. 아유. 어허 으악 당분간 으악 기름값도 아껴야 합니다 차용사님아 그럼 범인은 어떻게 잡으라고 경찰서에 차 있잖아요 그거 타면 되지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응. 응. 엄마 시장 갔다 올게 이 근처에서 제일 싼 시장으로 갔다 올 거니까 시간 좀 걸릴 거야 다녀오세요. 아 맞아. 엄마가 냉장고랑 세탁기 고장 나서 이러시는 거잖아. 그 말은 냉장고랑 세탁기만 고치면 된다는 얘기네. 나한테 좋은 수가 있지. 준비 끝. 나도 끝. 어? <웃음> <웃음> 엄마, 뭘 그렇게 잔뜩 사셨어요? 저랑 아빠한텐 아껴 쓰라면서요. 아, 이것 말이야. 반에 반값이라고 해서 산 거야. 그러니까 절대로 낭비가 아니지. 반에 반값이요? 뭘 사셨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뭘 샀냐면. 어? 구두? 내가 구두를 샀나? 어, 어머, 이게 뭐야? 다 똑같은 거잖아. 윈치 양만 어? 잔뜩 있어요. 한 20년은 쓸수 있겠는데요. 어, 어머 나, 내가 왜 이랬지? 아, 어, 뒷산에서 만난 그 사람들? 뒷산에서 만난 사람들이요? 아줌마랑 다른 사람들까지? 어. 어. <laughs> 도대체 오늘 얼마나 판 거야? 이러다 우리 보호자 되겠다! <laughs> 형님 응? 축하드립니다. 이게 다제 트럭봇의 음악 때문인 거 아시죠? 뭐? 트럭봇 음악 때문이라고? 우리 춤도 있잖아. <웃음> 맞아요. <웃음> 또 깡통로봇이잖아! 트럭봇, 지름신음악, 발사! 컴버스터, 저 트럭봇에서 나오는 음악을 막아줘! 그걸 들으면 다들 정신 못 차리고 물건을 사는 것 같아! 쇼! 어떤 율법? 세상에서 제일 멋지고 크꾸로컴버스트가왔어요 뭐래? 캬, 손님, 나라나 공격했다 이거지이번엔이 곰곰이 곰곰이 곰 건노 놀았겠다. 크로혼좀 내줘! 어. 사람들한테 물건들 어떻게 할 건? 데 여보 나왔어. 응? 아, 이게 무슨 냄새야? <laughs> 당신 힘내라고 고기 굽고 있지? 응? 아니, 아껴 쓰고 참아 보자며. 그랬는데 세탁기랑 냉장고가 저절로 고쳐졌지 뭐야. 그래서 저녁 한끼 정도는 맛있는 거 먹기로 했어. 아. 그런데 냉장고랑 세탁기가 어떻게 고쳐졌대? 글쎄. 나도 그걸 모르겠더라고. 뿅 비밀.